삼재풀이는 언제부터 해야 정상인가?
만.
도대체 그 기간을 모르겠어.
아, 하면서 벌써부터 좀 스트레스를 좀 받는데, 아니, 원래는 우리가 정상이, 제가 요새 좀 안타까운 게 유튜브로 그렇게 많이 보고 인스타에도 조금 많이 이제 몇 명 봤는데 벌써부터 삼재풀이를 하시더라고요.
언제부터 해요, 선생님?
동지맞이도 아직 안 끝난 동지맞이만 해먹으면 됐지, 동지 끝나고 바로 삼재풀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 원래 본서상 언제부터 그렇게 했나, 난 그게 정말 궁금하거든요.
<laughs> 언제부터 해요, 원래?
아니, 원래는 정월 대보름.
정월 대보름?
어, 어.
음.
이렇게 해서 조금 정, 아직 음력으로 정월이 안 됐잖아요.
네네.
그럼 뭐 먼저 쳐가는 것도 아니고 하이패스도 아니고, 어, 먼저 돈 헤쳐먹으려는 거는 알겠는데 벌써부터 그렇게들 하시면 안 되지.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. 왜냐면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고 다른 분들은 어떤 기준에서 어떻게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기준에서는 분명히 아직까지 음력으로 정월이 안 됐기 때문에 어, 벌써부터 삼재풀이 하시는 분들은 아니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원래는 본서로 따지면 이천이십사 년, 오 년이잖아요 지금.
네네.
그건 양력이잖아요.
그쵸. 이- 아직은 이천이십오 년이지.
그죠?
음력으로 봤을 때.
음력으로 하면 아직은 이천이십오 년도예요.
네. 네네.
근데 벌써부터 하신다는 거는 말이 되지를 않아요. 그럼 무당 선생님들 왜 음력 생일 보시고 왜 음력으로 점 보시고 음력으로 굿하세요? 아니라는 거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거는 제가 아니에요. 그 무당이 잘못됐다는 얘기예요.
음.
원래부터 옛날로 홍수마귀, 삼재풀이, 도액매기는 음, 세 가지의 팔란이 들어온다는 거거든요. 삼재가 삼 년 동안 악삼재가 안 좋은 일이 좀 들어온다는 게 그 의미인데, 요새는 뭐 얼투당투 되지도 않게, 그것도 홍수마귀는 일 년하고는 열두 달, 관년은 열세 달, 모진 도액을 맞는 거거든. 일 년에 들어오는 그런 안 좋은 액운을. 근데 뭐 벌써부터 뭐 갑자기 뭐 생일, 생일도 되기 한 달 전, 두 달 전부터 뭐 생일 축하 파티하는 것도 아니고, 그건 아닌다는 거예요, 여러분. 무조건 진정한 삼재풀이는 어, 정월 대보름 날이나 이런 날로 하시는 사람들이 진짜 다 옳으신 선생님들이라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
아직은 할 때가 안 됐다?
그렇죠.
접수는 받아도 상관없지 않나?
돈, 그럼 접수는 괜찮아요. 돈 많으신 분들은 한 번 더 하세요. <laughs>